맑은 호수와 주변을 병풍처럼 두른 산자락, 둘레길이 만드는 고즈넉한 마을. 마을은 주민들의 열정과 정성으로 낭만과 예술이 숨쉬는 문화마을로 거듭났는데요. 2016년 문화마을로 선정되며 자연과 문화, 다양한 먹거리와 즐길거리로 가득해진 곳, 포천의 아름다운 마을, 고모리 문화마을로 떠나보겠습니다. 서울에서 출발해 약 1시간 남짓, 포천 고모리 마을은 광릉 국립수목원에서 약 5분 거리에 자리해 있었는데요. 마을에 들어서니 어찌나 공기가 맑은지 자연의 냄새가 콧속 가득 전해졌습니다. 나나나나나나나나. 자, 이렇게 도심을 떠나서 깨끗한 공기를 마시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기분인데요. 지금 이곳은 우리 고모 삼촌처럼 이름만 들어도 아주 친근한 곳, 고모리 마을입니다. 지금 이곳은요, 자연만 훌륭한 게 아니고요, 문화까지 함께 공존하는 곳이라고 하거든요. 자, 이 마을의 매력을 지금부터 샅샅이 살펴보시죠. <laughs> 나나나나나나나. 아, 너무 좋다. 1984년 농업용수 공급을 위해 만든 고모호수 주변으로는 카페와 먹거리들이 들어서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런 고모리 마을의 변화가 시작된 건 2016년 경기 북부에서는 처음으로 문화마을에 선정되면서부터인데요. 어머, 마을이 너무 깔끔하고 아름답거든요. 이 문화마을은 언제 어떻게 시작이 된 건가요?
네. 저희가 2016년부터 준비를 해서요. 2017, 18, 19 이렇게 3년 동안 문화마을 사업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문화마을 사업하면서 마을에 막 랜드마크도 세워지고 또 밤에는 가로등마다 막 그 랜드마크 모양의 예쁜 것도 세워지고 또 뭐 어떤 작가들이랑 같이 힘을 합쳐갖고 작품들도 되게 많이 되어 있고요. 또 책도 만들고 사진전도 하고 굉장히 많은 일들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 고모 마을을 많은 사람들이 지금 찾아와 주셔서 주말이면 정말 차 댈 데가 없이 그렇게 많아지고 있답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저도 여기저기 제대로 좀 샅샅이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지역 내 예술인들을 중심으로 진행된 문화마을 조성은 예술학교 운영과 동아리 활동, 전시와 책 발간, 주민들이 함께 모여 만드는 마을 축제와 조형물 전시 등을 통해 성과를 보였습니다.
고모호수를 따라 설치된 산책로를 따라가다 보니 마을 중앙으로 자리한 오리배 탑승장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또 그냥 지나칠 수 없겠죠? 오리배를 한 번도 안 타봤지만 저의 운전 실력을 발휘해보기로 했는데요. 아, 싱그럽고 너무 좋다. 와, 아니 둘레길을 따라 걷다 보니까요, 이렇게 오리배를 타는 곳이 있거든요. 우와, 보니까 오리보트도 있고 오리배도 있고 유람선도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제가 노를 저어서 탈 수 있는 오리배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깨, 깨, 오리, 깨, 깨, 오리, 오리, 오리. 안녕하세요. 자, 저쪽에 가서 타면 되는 거죠?
아니, 잠깐만요.
<laughs>
안전을 위해서 조끼 입고 가셔야 돼요.
조끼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안전을 위해서는 음주나 정원 초과는 금물, 구명조끼 착용은 반드시 지켜야겠죠.
맞습니다.
자, 그럼 준비 완료!
자, 재밌게 타고 오세요. 네.
즐겁게 즐겨볼게요.
네.
오리 깨깨, 오리 깨깨. <laughs> 자, 이제 본격적인 오리배 탑승.
안녕하세요.
여기 이렇게 타면 되나요? 네. 어머, 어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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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처음 타보는 오리배 탑승에 놀이기구를 처음 타는 아이들처럼 신이 났는데요. 페달을 계속 밟아야 하는 수고가 있긴 하지만 오리배에서 보는 저수지의 풍경은 산책로에서 보던 것과는 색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전하게, 안전하게 타세요. <laughs> 와, 호수바람 너무너무 시원하다. 와, 이렇게 호수 정 가운데서 떠서 이 풍경을 보니까 더욱더 아름다운 것 같아요. 영차, 영차. 이렇게 페달을 밟다가 힘들면 그냥 호수 가운데서 이렇게 쉬는 거예요. 와, 바람만 이용해도 아주 잘 갑니다. 너무너무 시원하고 아주 경치도 좋고. <laughs> 아, 오리배를 얼마나 열심히 탔던지 꼬르륵 배가 고파지기 시작했는데요. 메뉴도 다양한 고모리 마을의 맛집들. 메뉴 선택의 결정장애가 올 무렵 제 눈에 딱 들어온 맛집이 있었습니다. 와, 이 흙벽돌과 장작, 뭔가 이 세월의 고스란한 내공이 느껴지는데요. 이곳이 맛집인가 봐요. 오늘 여기에서 점심을 먹어봐야겠습니다. 고소한 냄새.
<laughs> 시골집을 연상케 하는 이곳은 흙집을 개조하여 만든 식당으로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 먹으면 다시 찾게 된다는 고모리 대표 맛집이라고 하는데요. 안으로 들어가니 이 식당의 진짜 주인 할머님의 사진들이 걸려 있었습니다. 어머, 제 뒤에 그림도 있고요. 우리 할머님의 사진도 걸려 있네요.
<laughs> 네.
근데 이거를 뭐 그냥 걸어두신 건 아닌 것 같고 소개를 좀 해주세요.
어머니가 그림 그린 재주가 있는지 몰랐어요. 그러나 이제 어머니가 이제 이 아프셔가지고 또 병상에 누워 있고 그럴 때 어머니한테 이렇게 제가 캠퍼스를 하나 갖다 드리고 어머니 지루하니까 여기다가 뭐 아무거나 그려봐요 했더니 그때부터 이제 2016년부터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가 93살 되셨죠. 예, 그때 뭐 벽화도 그리고 손님 얼굴도 그리고 뭐 일상의 그 모든 것을 다 그림으로 이제 그때부터 표현하시더라고요.
아.
그 중에 이제 그 어떤 그 그림이 또 가장 인상적이냐면 말을 그렸는데 말 속에 임신한 말인데 말 속에 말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죠?
예. 네.
예. 그런데 이 말 속에 사람들로 꽉 차 있어요. 말 뱃속에.
오.
그래서 제가 그 심리학적으로 분석을 하니까 어머니가 아직도 말처럼 달려서 손님들한테 와가지고 욕도 해주고 싶고, 잔소리도 하고 싶고, 그러한 그 심리적인 그 상태를 이 그림으로 다 표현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어요.
예.
<laughs>
예, 할머니의 구수한 욕을 생각하면서 구수하게 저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laughs> 지금은 별세하고 안 계시지만 할머니는 평생 식당을 일구며 정겨운 욕과 푸짐한 한상으로 손님을 맞았다고 하는데요. 그 맛은 어떨지 침을 꼴깍 삼키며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주문한 음식이 나왔는데요. 와, 이렇게 정겹고 푸짐한 시골 밥상이 차려졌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밥상 앞에 딱 앉은 손님들이 있으면 할머니께서 이러셨겠죠? 야, 이 썩을마 뭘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 후딱후딱 먹고 나가. 자꾸 가게. <laughs> 네, 할머니를 생각하면서 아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동지. <laughs> 청국장. 오, 구수하겠다. 와우. 할머니 잘 먹겠습니다. 고소하다. 아유, 욕도 먹고 밥도 먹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잘 살겠어요. <laughs> 야, 송년까지. 자. 아우, 고소해. 오랜만에 외갓집에서 외할머니가 정성스럽게 차려준 집밥을 먹은 그런 기분이에요. 아, 가만히 있어봐. 아, 그래도 좀 많이 남았네. 아, 제가 다이어트 때문에 이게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도저히 젓가락질을 멈출 수가 없네요. 아. 맛있는 점심 식사도 했고 다시 마을을 둘러봤는데요. 고모리 마을에서는 지난 시간들을 사진으로 남겨 갤러리 공간에 전시하고 있었습니다. 다양한 행사와 축제를 통해 보여준 주민들의 열정이 고스란히 전해졌는데요.
주말에는 마켓이 열려요. 그래서 그 마켓에서 핸드메이드 마켓인데 또 그것 때문에 보시러 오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볼거리, 놀거리, 즐길거리 뭐 그런 것들이 풍부한 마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코로나로 모두가 어려운 요즘 고모리 마을 주민들은 매주 주말 프리마켓을 진행하며 다시 찾을 일상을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마을 내에서는 100평 규모의 체험형 과학관도 문을 열 예정으로 막바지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었습니다. 자, 뒤에 보이는 이곳이 고모리 마을에 들어설 과학관이라고 합니다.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체험형 과학관이라고 하는데요. 아이들뿐만 아니라 우리 부모님도 엄청 좋아하시겠죠? 가족 단위 방문객들이 아주 많아질 것 같은데 일단 지어지기 전이긴 하지만 살짝 들어가 볼게요. 오, 과학관. 지금 이곳에 어린이들이 좋아할 만한 과학관이 생긴다면서요.
네.
어떻게 운영이 되나요?
네, 운영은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고요. 먼저 과학을 전미한 제4차 산업 직업 체험을 할 수 있고, 또 같이 온 부모님은 부모님 이쪽 그 자연 경관에서 힐링하면서 또 아이들은 저희한테 맡기고 부모님들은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으로 운영 예정입니다.
어우, 제가 엄청 설레고 기대가 되는데 <laughs> 우리 어린 친구들은 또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네.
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
찾아와 주세요.
<laughs> 과학이 어려운 친구들에게는 체험이나 실험만한 학습법은 없겠죠. 고모리 마을 과학관에서는 신청을 받아 다양한 과학 체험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5월부터 어린이 친구들을 만날 계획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이 고모리 마을을 둘러보니까요. 왜 고모리 마을을 문화마을이라고 일컫는지 알겠더라고요. 자연과 문화가 함께 어우러진 마을. 이 마을은 또 우리 주민들이 함께 사랑으로 열정으로 일궈낸 결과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활력 넘치고 아름다운 고모리 마을 멋진 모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이 순간 그대로 담을 수 있게.